국회 상임위 곳곳에서는요, 민주당 출신 위원장들의 이 고압적 태도, 이 부분에 대한 논란이 또 계속되고 있습니다. 어제 저희도 전해드렸지만 정청래 법사위원장의 거친 언행, 이건 여야의 정면 대결 양상으로까지 비화를 했고요. 여기에 대해서 어제는 조규홍 보건복지부 장관을 향한 박주민 보건복지위원장의 고성, 이게 또 논란이 됐습니다.
네, 의대 증원 이천 명의 근거를 두고서 민주당과 정부 간의 공방이 오가던 중 이 박주민 보건복지위원장이 조규홍 복지부 장관을 향해서 세 차례나 호통을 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진 건데요.
세계 보고서에 대해서 그것을 근거로 했기 때문에 이런 주장을 할 수도 있다는 취지로 국민의힘 간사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간사님 가만히 계세요.
어제 복지위 상황부터 영상으로 보고 오겠습니다.
위원장이 지금 발언하고 있습니다.
좀
아니 간사님, 제가 지금 간사님하고 말다툼하고 싶지 않거든요. 어디 이천 명이라고 돼 있습니까?
의원님, 그건 제가 위원장님, 제가 그걸 해명을 좀 할 기회를 주십시오.
아니 그래서 장관님, 제가 지금 장관님께 질문을 드린 거고 세계 보고서에 대해서 그것을 근거로 했기 때문에 이런 주장을 할 수도 있다는 취지로 국민의힘 간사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간사님 가만히 계세요. 위원장이 지금 발언하고 있습니다.
위원장님, 근데 좀 오해를 국민들께서
장관님, 제가 지금 똑같은 말을 네 번 정도 반복하고 있거든요.
네,
제가 지금 장관님 말씀에 이의를 제기하기 위해서 이 질의를 했습니까?
그게 아니고 제가
그게 아니죠. 오해를 하다니요. 제가 지금 케이디아이에 대해서 사실관계만 확인했고 세계보고서에 정원이 포함되어 있냐고 사실관계만 확인했는데 뭘 오해한 겁니까?
아니요. 예, 맞습니다. 아니, 근데.
뭘 오해한 겁니까 지금?
네, 들으신 것처럼 박 위원장은 정부가 산출 근거로 제시하는 세 가지 전문가 보고서를 언급을 하면서 전문가 견해를 토대로 산출한 숫자가 다시 천오백구십 명으로 축소된 이유를 따져 물었고요. 조 장관이 오해가 있다면서 답변을 하려 하자 이렇게 세 차례나 조 장관 말을 가로막으면서 언성을 높였습니다. 뭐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미 민주당 내부에서조차 정청래 위원장의 거친 언행에 대한 우려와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는 가운데 또다시 민주당 소속 위원장이 증인으로 출석한 인사에게 아주 고압적인 태도를 보여서 비판을 자초한 겁니다.
민주당 지도부의 경우에는요, 지금 앞서 문제가 됐던 정청래 위원장을 공개적으로 감싸고 있습니다. 오늘 민주당에서는요, 정 위원장을 국회 윤리위에 제소한 국민의힘을, 국민의힘을 개 비유하는 듯한 또 그런 말까지 나왔습니다.
네, 민주당 한민수 대변인이 라디오 인터뷰에 출연을 해서 한 부분인데요. 이 정청래 위원장에 대한 국민의힘의 이 윤리 제소 이 부분을 이제 비판을 하던 도중에 국민의힘은 정청래 포비아, 그러니까 정청래 공포증이 있는 것 같다면서 이 집에서 예뻐하는 동물 중에 겁에 질리면 꼬리를 내리고 짖는 동물이 있다, 이제 이렇게 말을 하면서 약간 개를 연상케 하는 그런 발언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러자 송영훈 국민의힘 법률자문위원은요, 정청래 위원장을 비판한 우원식 국회의장과 이 친명계 좌장격인 정성호 의원을 언급을 했는데 이 두 사람의 목소리 들어보시겠습니다.
정청래 방지법이요. 음. 보면은 지금 국민의힘 의원들이나 국민의힘 전반적으로 짓누르는 게 정청래 포비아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
공
이런 표현을 되나 모르겠네요. 그 동물 중에 우리가 집에서 예뻐하는 동물 중에 하나가 겁에 질리면 꼬리를 막 내리고 엄청 짖습니다.
뭐를? 예.
정청래 위원장을 두려워한다고 하면서 지금 개에 비유를 하셨는데요.
내가 뭐 개라는 표현 안 했고.
구, 아니, 국민의힘 의원들을 그렇게 비유하시는 것까지는 뭐 그렇다 치고, 그런데 우원식 국회의장이나 민주당의 소위 친명계 좌장이라고 불리는 정성호 의원, 이 두 분의 선수를 합하면 십 선입니다.
아이, 그게 비유.
음.
이분들이 지금 정청래 위원장의 태도가 부적절하다고 지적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럼 이분들도 과연 정청래 위원장이 두려워서 그렇겠는가?
어.
비유를 굉장히 조심해서 잘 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법사위에서의 정청래 위원장 태도에 대해서는요, 해병대 예비역 사이에서도 비판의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맞습니다. 어제 오후 국회 의사당 앞에서는 이 국회 해병대 전우회와 해병대 특수수색대 연합회 등 백여 개 해병대 예비역 단체들이 이 채상병 특검법 관련 야권 비판 총궐기대회를 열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최근 민주당 등 야권이 순직 해병대원 특검법과 청문회를 강행하는 상황에 대한 비판이 나왔고요. 최근 법사위에서 정청래 위원장의 태도에 대한 지적도 잇따랐습니다. 집회에 참석한 해병대 예비역들은 이 정청래 위원장이 지난 이십일일 청문회에서 해병대 전 사단장 등을 십 분씩 퇴장시키고 모욕적 언사를 했던 것에 대해 제복 입은 군인을 어떻게 이렇게 모욕할 수 있냐, 사기로 먹고 사는 해병대를 모두 망가뜨렸다고 비판했습니다. 관련돼 어제 집회에 참석한 가수 김흥국 씨의 목소리도 듣고 오시겠습니다.
우리 해병대 선후배분들 오셨는데 말을 함부로 하는 해병대를 우습게 보고 자기네 멋대로 막말하는 그 정치인들을 가만히 두면 안 됩니다. 제가 더 이상 제가 들이대면 안 될 것 같습니다. 해병대가 살아있다는 것을 좀 증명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 필승!
물론 해병대원 가운데서는 뭐 여, 아, 야당의 비판적인 분들만 있지는 않습니다. 지난번 저희가 저희도 소개해드렸었는데요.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그 해병대원 특검법에 대해서 거부권 행사하고 그다음에 여당이 반대한 거를 비판하는 그런 예비역 해병대도 또 있었기 때문에 그 부분도 저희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